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전하는 그림자의 성백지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공간과 시간이 지금 여기 있는 나로부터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즉, 지금 여기 있는 나에게 성이라는 비대칭성은 무척 낯선 것이고, 이로 인해 고요하고 순수하며 균일했던 나라는 자기 의식에 틈이 생기면서 공간과 시간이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아, 오늘은 지금 여기 있는 나에게 성의 비대칭성이 왜 낯선 것인지 이해에 걸쳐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하나의 가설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뭐 일종의 상상을 해보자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제가 아직 세상의 언어들 중에서 그 낯설음의 영적인 근원을 설명하는 데 적합한 언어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세상 사람들이 과학적 방법론을 신뢰하는 만큼 저도 하나의 가설을 세워서 그 가설이 관련 분야, 특히 동양 고등 종교의 여러 핵심 사상을 얼마나 잘 설명해 주는지 살펴본 후에 그 검증 가능성까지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가설을 세우기 위해 필요한 세상 지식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칸트의 인식론이고, 둘째는 홀로그램, 그리고 셋째는 우리가 매일 자는 잠입니다. 이 각각의 것을 자세히 다룰 필요는 없고 다만 중요한 개념들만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칸트는 우리가 사물을 인식할 때 사물이 있는 그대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험적으로 또는 생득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식의 틀, 그러니까 가장 일차적으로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선험적 형식에 포착된 사물을 인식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있는 그대로의 사물을 칸트는 물 자체라고 불렀고, 인식의 틀에 나타난 사물을 현상이라고 불렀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눈앞에 있는 사과를 본다고 할 때 실제로 사과의 본질 또는 사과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식 구조에 나타난 사과, 현상으로서의 사과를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칸트 인식론에서 중요한 개념은 물 자체와 현상, 즉 나타난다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홀로그램입니다. 홀로그램은 삼차원 공간에 있는 사물에 대한 정보를 빛의 정보로 바꾸어 홀로그램 필름에 기록한 다음 이 필름에 다시 처음의 빛을 비추면 삼차원 공간에 동일한 모양의 빛으로 된 형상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물이 빛으로 형상화되어 나타난, 나타난다는 점이죠. 칸트 인식론에서처럼 여기서도 나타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형상을 가진 빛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에게 필요한 가설을 세우기 위해 역방향 홀로그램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즉, 원래의 홀로그램과는 반대로 빛으로 된 형상이 있었고 이 형상이 동일한 모양의 물질로 나타나는 것을 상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역방향 홀로그램적 상상에서 나타난 것, 즉 현상된 것은 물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역방향 홀로그램을 칸트의 인식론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사과를 본다고 할 때 우리가 실제로 보는 것은 나타난 사과, 즉 현상으로서의 사과를 보는 것인데, 자, 그러면 무엇이 나타난 것이냐라고 할 때 역방향 홀로그램을 상상해 보면 그것은 바로 빛으로 된 사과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칸트는 우리의 인식 구조는 시공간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과가 나타나기 이전에 무엇이 있었느냐, 즉 물 자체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이 반드시 빛으로 된 어떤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만 상상을 해보자고 한 것입니다. 상상은 얼마든지 자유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상상을 우리 몸에 관련해서 한번 해봅시다. 칸트에 따르면 사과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이 몸도 나타난 몸입니다. 왜냐하면 사과나 이 몸이나 다 경험적으로 동일한 물질적 대상이니까요. 그렇다면 나타나기 이전의 몸은 어떤 몸이었을까? 역방향 홀로그램적 상상을 해보면 그것은 바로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빛이죠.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빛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눈앞에 물질로 된 몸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상이 나름 의미 있는 상상이 되기 위해서는 그 알 수 없는 가정이란 도대체 어떤 가정인지 나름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 있는, 나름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을 바로 꿈에서 찾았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자는 잠과 꿈이 저의 상상을 헛된 망상이 아닌 시, 실현 가능한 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 하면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이 한 꿈을 꾸고 깨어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 꿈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꿈 그 자체를 하나님의 전, 하늘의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꿈은 하나님을 또는 하늘을 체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꿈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그럴듯한 역방향 홀로그램 상상을 해보자는 것이죠.
자, 우리가 매일 꾸는 꿈은 우리에게 매우 심오한 영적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의식의 분리입니다. 즉, 자기와 의식이 분리된 상태, 그것이 곧 꿈입니다. 꿈의 본질은 자기와 의식이 분리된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나라는 자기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기의식에서 자기는 우리 몸이죠. 우리 몸을 자기로 바라보는 의식이 자기의식, 곧 깨어있을 때의 나입니다. 이때는 자기와 의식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면 꿈도 꾸지 않고 깊이 잠들었을 때는 어떤가요? 이때는 자기 몸을 바라보는 의식이 아예 없습니다. 분리되는 게 아니라 의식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꿈을 꿀 때는 다시 바라보는 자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때 바라보이는 나, 즉 자기는 더 이상 깨어있을 때의 그 자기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깨어있을 때의 자기와 꿈속에 나타난 자기는 그 존재 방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즉 깨어있을 때는 물질의 몸을 자기로 바라보지만 꿈을 꿀 때는 꿈속에 나타난 몸, 즉 순전히 의식으로만 존재하는 몸을 자기로 바라봅니다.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놀라운 것은 때로는 육체로 깨어있을 때보다 그때 더 생생한 경험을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깨어있을 때의 오감, 그러니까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등이 전혀 작용하지 않았는데도 매우 생생한 경험을 하지요. 오죽했으면 장자의 호접지몽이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니까요. 뿐만 아니라 꿈속에 나타난 자기가 잠자고 있는 육체의 자기에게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꿈속에서 하는 동작을 따라 손짓, 발짓을 하기도 하고 심하면 잠꼬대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런 현상이 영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밝혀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사실은 하나의 가설을 세우고자 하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즉, 의식만으로도 얼마든지 충분히 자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깨어 있을 때는 이 육체로 된 몸을 자기로 바라보지만 꿈에서는 의식으로 된 몸을 자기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진짜 자기 몸은 잠자고 있는데 꿈을 꿀 때는 바라보는 자, 즉 의식이 진짜 자기 몸이 아닌 다른 몸을 자기로 바라보고 있다는 의미에서 자기와 의식의 분리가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의 본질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와 의식의 분리입니다. 다행히 우리는 잠에서 깨어나기 때문에 꿈속 자기가 진짜 자기가 아님을 알지만 만약 우리가 평생 잠만 자면서 꿈만 계속 꾸고 있다면 분명 우리는 꿈속에 나타난 몸을 철석같이 자기 몸으로 믿고 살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칸트의 인식론, 역방향 홀로그램, 그리고 꿈을 통해서 하나의 완전한 가설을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내가 지금 이 육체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상상 말입니다. 그것은 내가 지금 이 육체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은 사실 물 자체로서의 육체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타난 육체를 바라보고 있는 것인데, 여기까지는 칸트의 인식론이죠. 그러면 나타나기 이전의 몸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그것은 역방향 홀로그램 상상에 의해 빛의 몸이다 라는 것이고, 그러면 그 빛의 몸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물질의 몸으로 나타난 것이냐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빛의 몸으로 있는 나가 잠을 자면서 꿈을 꾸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가설 또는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사람의 형상을 한 빛을 자기로 바라보던 나가 어느 날 잠을 자면서 꿈을 꾸는데 그 꿈속에 나타난 자기가 바로 지금 여기 남자와 여자 성으로 있는 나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세상 지식이 많이 높아져서 저의 이러한 가설을 상상하기가 그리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영화 매트릭스와 아바타이죠. 아니면 내 팔다리가 화면에 나오는 가상현실을 생각해봐도 좋습니다. 아니면 어, 요즘 과학계에서 최첨단 이론으로 주장되고 있는 홀로그램 우주론을 연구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지식들은 창조의 비밀과 관련하여 앞으로 우리에게 영적으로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과학적 방법론의 다음 단계로 이 가설이 실제로 동양 고등 종교의 핵심 사상을 어떻게 잘 설명해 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모든 고등종교, 특히 불교와 힌두교의 핵심 사상을 잘 설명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아, 붓다의 무아론은 내가 세운 가설에 따르면 다음과 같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 육체로 존재하는 나는 빛의 몸으로 있는 나의 꿈속에 나타난 나이기 때문에 그 실체가 없는 나라는 점에서 붓다의 무아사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붓다는 그 이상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즉 붓다는 꿈속에 나타난 나에 주목하는 것을 넘어서서 도대체 누가 꿈을 꾸고 있는 것인지, 잠자는 자가 누구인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붓다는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서 이 세상이 마야, 즉 꿈 같은 세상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힌두교의 참나 사상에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참나가 실체가 있는 것인지, 참나의 실체가 있다면 왜 일체가 고통이고 왜 생로병사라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인지 궁금했을 것이고, 이를 깨닫기 위해 육 년간 극단적인 고행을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고행이나 쾌락이 아닌 중도의 길을 선택했고 이를 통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붓다에게 잠자는 나는 침묵의 대상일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참나에 대해 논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차원에서 무아를 주장한 것은 아닐까요? 아, 물론 붓다가 잠자는 참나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아, 또 불교의 공사상, 즉 일체가 공하다는 사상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공이란 비어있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라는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우리가 꿈을 꿀 때는 때때로 매우 생생한 경험을 한다고 했습니다. 어떨 때는 생시보다 더 생생하지요. 그러면 이때의 나는 깨어있을 때 있는 것처럼 있는 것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없는 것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생생한 꿈을 꿀 때 그때의 경험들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그 무엇입니다. 그 무엇을 적절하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개념을 불교에서는 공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가설에서도 이와 똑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빛의 몸으로 있는 내가 잠을 자면서 꾸는 꿈속 세상이라면 이 세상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한마디로 공으로 표현되는 세상일 것입니다. 자, 또 불교에는 유식사상이 있습니다. 일체 유심조, 즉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의식의 작용이라는 것이죠. 이 사상에 따르면 의식이 눈앞에 펼쳐진 모든 세상을 만들어내고 또 그 의식이 그렇게 자기가 만든 세상을 알아차리는 신통방통한 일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는 의식만이 전부가 되죠. 즉 유식입니다. 이때는 의식과 존재가 하나가 됩니다. 의식하는 대로 존재하고 존재하는 대로 의식합니다. 그래서 주체니 객체니 하는 구별이 사라집니다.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칸트의 물 자체가 부정됩니다. 물론 이때의 의식은 우리의 일상적인 의식이 아니라 좀 더 깊은 차원의 의식, 즉 주객 이원성이 사라진 의식, 나와 남이라는 구별이 사라진 의식, 한마디로 일체의 이원적 대립이 사라진 의식, 소위 말하는 순수의식입니다. 이 순수의식을 참나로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또한 제가 세운 가설에 따라 다음과 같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앞서 꿈의 본질은 자기와 의식의 분리라고 했습니다. 즉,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육체가 빛의 몸으로 있는 나의 꿈속에 나타난 육체라면 당연히 이 육체는 의식으로만 존재하는 육체일 것입니다. 아니, 육체뿐만 아니라 꿈속 세상 전체가 의식으로만 존재하는 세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상상에서도 유식사상과 똑같이, 불교의 유식사상과 똑같이 의식과 존재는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꿈속 세계에서도 보이는 대로 존재하고 존재하는 대로 봅니다. 꿈속 세계가 전부인 곳에서는 달리 뭐가 있을 수가 없지요. 의식이 존재이고 존재가 의식인 것이, 것입니다. 또 유식에서 말하는 그 순수 의식은 저의 가설에 따르면 빛의 몸으로 잠자고 있는 나의 꿈 그 자체라고 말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즉 순수 의식이 의식 그 자체이듯이 꿈도 그 자체로 의식, 곧 자기와 분리된 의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고 보면 불교의 무아론과 유식사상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굳이 무아와 참나가 서로 대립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나타나게 한 나, 즉 빛의 몸으로 잠자는 나는 하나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의 나에 대해 침묵하면 붓다처럼 무아가 되는 것이고, 그 하나의 나에 대해 아는 척하면 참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굳이 무아니 참나니 하면서 서로 대립하며 논쟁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아, 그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침묵을 선택한 붓다가 좀 더 현명하지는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힌두교에서는 브라흐만이라는 창조신이 있습니다. 브라흐만이 꿈을 꾸면서 꿈속 세상을 창조했는데 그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죠. 그리고 이 창조신은 꿈 밖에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꿈꾸고 있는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 안에 있는 아트만입니다. 그래서 힌두교에서는 범아일여, 즉 브라흐만이 창조한 우주의 질서인 브라만과 인간 내면의 아트만은 하나라고 하여 이 둘의 궁극적 합일 체험을 수행의 최고 단계로 봅니다. 그런데 힌두교에 나오는 창조신 브라흐만은 또한 나의 가설에 따라 빛의 몸으로 지금 잠자고 있는 나라고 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빛의 몸으로 잠자는 나 또한 자기 꿈속에 나타난 자기, 곧 우리를 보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나 브라흐만과 빛의 몸으로 있는 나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힌두교는 다만 창조신화, 즉 이야기로 끝나지만 빛의 몸으로 있는 나는 검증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즉, 힌두교의 범아 일어 체험은 매우 주관적인 체험이라서 그 실체성이 의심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그 체험은 의식의 변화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성의식이라든가 초월의식 등이 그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의식 상태는 약물에 의해서도 가능한 체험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나의 가설은 객관적인 검증을 스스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의식의 어떤 상태와 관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앞서 꿈의 본질은 자기와 의식의 분리라고 했죠. 따라서 빛의 몸으로 있는 나가 잠을 자면서 꾸는 꿈속 세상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면 의식의 변형만으로는 아주 꿈에서 깨어난 것이라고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인데, 의식의 변형만으로는 아직 꿈에서 깨어난 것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는, 진정한 자기는 아직 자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잠자는 나가 실제로 깨어날 수 있는 존재인지 아니면 말 그대로 창조 신화에 나오는 상상 속의 가설적 존재인지 스스로 검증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상상이 현실로 될 가능성 말이죠. 자, 어쨌든 이렇게 제가 세운 가설이, 상상이 불교와 힌두교의 핵심 사상을 잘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의 가설, 가설을 한낱 망상으로 치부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과학에서 말하는 방법론적 타당성을 지닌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이 가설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있는 나는 본래, 원래 지금 여기 있는 나는 본래 비대칭성이 없는 사람의 형상을 한 빛으로 현존했다. 그런데 어느 날 잠을 자면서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속에서 성으로, 성으로 나타난 자기, 곧 남자와 여자를 보았다. 그것도 비대칭으로 말이다. 아, 그래서 낯설다. 낯설어도 너무 낯설다. 자, 이것이 제가 정리하고 싶은 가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